셀프 염색을 춤을 추러 갑니다.
와.
근데 왜 이렇게...
저는 지금 주한 독일 대사관에 비자 신청을 하러 왔고요. 제가 되게 꼼꼼하지 못한 성격인데 서류를 준비를 다 해놨다가 하루 전날에 잠시만, 메일 확인. 잠시만. 오빠 이거 와 진짜 나도 나다. 진짜 멍청이 아니야? 진짜 멍청하다. 이렇게 멍청할 수가 없어. 지금 라식 수술한 지 한 달밖에 안 돼서 선글라스를 끼고 있습니다. 약간 관종 같아요, 관종.
저희 언니가 지금 독일에 살고 있는데 제가 퇴사를 하면서 타이밍도 어떻게 맞았고 해외에 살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했어요, 지금이. 그래서 독일로 육 개월간 워킹홀리데이를 나가려고 합니다. 제가 지금 뿌리가 너무 심각해서 근데 또 염색을 계속 하자니 돈이 너무 많이 들고 그래서 처음으로 셀프 염색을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아, 씨, 얼굴이 왜 이러냐? 부드럽게 섞어줍니다. 이렇게 염색이 마쳤습니다. 헉! 완전 파랗죠? 확실히 손상도는 어쩔 수가 없네요. 아무튼 너무 만족스러워요. 근데 한 가지 좀 아쉬운 건 이 자라난 자연모 뿌리랑 탈색모 색이 너무 달라서 거의 투톤의, 투톤 염색처럼 되긴 했는데 내일 화장한 상태로 요 애프터를 제대로 한번 찍어볼게요. 여러분, 어떤가요? 저는 오늘 춤을 추러 갑니다. 무슨 춤을 출 거냐? 그건 좀 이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빨리 음악해.
아니 근데 이게 계속 하다 보면 하나 건져요, 진짜.
잠시만, 잠시만. 어디서 계속 틀린 거지? 어지러워. 어지럽다, 어지러워.
저 이거 하나 건져.
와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와, 근데 눈으로 보는 게 찐이다. 이건 눈. 예쁘다. 핫.
오늘 비자 수령을 하러 가는 날입니다. 웬만하면 나온다던데 설마 안 나오고 이런 일은 저에게 벌어지진 않겠죠? 아주 희망적인 마음을 품고. 집에서 너무 심심해서 결국 외주 작업을 받았습니다. 찐으로 놀고 먹는 백수도 쉽지 않다는 걸 느끼고 있는 요즘이에요. 일상의 고단함 속에 찾아오는 휴식이 달콤한 거지 맨날 쉬니까 이것도 약간 저에겐 고역인 것 같아요.
운동하러 가고요. 요새 그룹 피티를 매일마다 다니고 있거든요.
아, 겁나게 힘들어요. 데드리프트 했는데 허벅지가 터져 나올 것 같아요. 오늘 완전 파랭이 룩입니다. 저는 지금 스파이더맨을 보러 갑니다. 친구가 당장 써야 하는 샤로테 티켓이 있다 그래서 공짜로 영화를 보러 갑니다.
우와, 야, 진짜. 야, 좋다. 우리, 우리 좀 앞자리구나. 야, 좋은디? 누르면은?
어, 리클라이너.
징. 어, 이게 뭐야? 뭐야? 어, 나 올라온다.
너가 찍혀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어, 등맞이.
아, 어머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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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완전 놀 수 있네? 야, 그러면 이렇게 봐도 괜찮은데? 그 구도가?
맞아, 맞아.
엄마, 나 샤로테 왔어. <laughs> 샤로테 너무 좋아. <laughs> 너무 좋아. 웹이야. 샤로테. 좋았던 샤로테. 안녕. 아까 들어갈 때 안 찍고, <laughs> 들어갈 때 안 찍고, 나올 때 찍고 있어. <laughs> 샤로테, 예.
제가 아이맥을 가지고 있는데 독일 갈 때 들고 갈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당근마켓에서 맥북을 거래하러 가는 중입니다. 당근마켓 중고거래를 하고 왔습니다. 실제 색은 좀 더 로즈핑크에 가까워요. 근데 왜 이렇게 골드로 보이는지 모르겠네요.
자기 친다 아이가.
<laughs> 뭐야? 엄마는 지금 의심병이 도져 있어요. 배터리 사이클 수도 십일 회밖에 안 되고 진짜 얼마 사용을 안 하셨나 봐요. 그래서 제가 학생이라고 얘기하면서 좀 깎으려고 그랬는데 한 이만 원을 처음에 불렀거든요. 근데 너무 막 웃으시면서 너무 난감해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만 원으로 협의 보고 팔십구만 원에 거래를 잘 하고 왔습니다. 제 아이패드랑 세뚜세뚜예요. 세뚜세뚜.
응, 시작.
됐다.
뭐, 다시 해봐.
Let it go, let it go.
Now, a journey into an exciting future will begin.
와, 눈, 눈도 내린다. 스타킹을 아, 찢어주고 싶네. <laughs> 이 모래의 감촉을 느껴야 되는데.
난 그럼 파묻혀서 갈게.
음, 좋아. 고양이 아니면. <laughs> 이건 비디오지. 우와. 더 플라자 세븐스퀘어 뷔페 엄마 생신을 즐기러 왔습니다.
나 찍는 거야?
응. <laughs> 뭐야?
여보 생일 축하해.
생신 축하해요.
음.
짠.
음. <laughs>
<laughs> 엄마 좀 먹지.
폰이 너무 좋아서 폰 선물을 해주고.
비디오야.
아, 비디오라.
아.
그러니까 비디오라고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와. 감사합니다. 반짝반짝 보여야 되는데 콜라 되게 가려서 안 보인다.
응. 엄마, 엄마가 이런 날 때문에 살아왔나 보다.
갑자기, 갑자기 눈물, 눈물을.
아, 여보 고마워. 그래, 우리가 아웅다웅 싸워도 항상 우리는 우리 서로밖에 없는 거야. 하이파이브. <laughs> 아, 눈물 나. 오늘 가족들이 내를 위해.